포장은 뜯는 맛이 중요하지. 아, 보는 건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직접 막 처음에 큐티 그 갤럭시 탭이었을 때 그 포장을 뜯었던 그 경험, 막 비닐을 벗기고 그 너무 행복하지 않았나요?
아까워요.
그러니까
네?
아, 저는 뜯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 유튜버들이 되게 그걸 unboxing을 강조하는 건 포장을 뜯는 그 경험이 그러니까 포장을 뜯는 그게 너무 좋은 거야.
쌤이잖아요.
그 경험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포장 어서와.
아까워.
포장 디자인이 중요. 포장은 디자인이 물론 중요하지만 그 뜯는 맛, 그 소비자 경험 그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아이씨.
포장은 뜯는 맛이 중요하지.
알겠습니다.
뜯는 맛. 그 막 처음에 그 막 그 새거의 냄새 너무 행복하잖아.
아, 싫어요.
막 새 차 처음 막 비닐 뜯을 때 그 냄새 와 너무 좋죠.
그럼 좋겠다.
세차?
너무 새 집에 들어갔을 때 그 아무것도 없을 때 그 경험.
아,
세제요?
새 집.
새집 증후군 냄새.
저 새끼는 저건 평생 그럼 너 그 중고만 살 거야?
최악.
새 거 사야지.
진짜 최악.
너 대학 갔을 때 말이야.
차는 새 차 사야지.
그래, 신발도 새 신발 그 막 처음에 그 열었을 때 그 막 그
아, 냄새.
와, 발냄새.
진짜 싫어.
너네랑 대화가 안 되네, 이 새끼 진짜.
아니, 새로 샀는데 발냄새가 왜 나?
고맙다. 자, 포장은 뜯는 맛이 중요해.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없습니다. 바로 갈게요. The element, 아, 패키지 디자인의 요소는요 중요하지. 디자인 중요하지. 중요하지. 아, the success of the product, 그 상품의 성공에 중요하지. 예쁘게 포장되면 좋지. 왜 그러냐면, 왜냐하면 효과적인 포장 디자인은요 can ensure, 보장해 주거든요. The product gains에서 뭡니까? 자, 뭐 하는 거? 상품이 얻는 걸 뭐 보장해 줄 수 있거든요. 소비자가 notice가 명사로 주목하는 겁니다. 소비자 오 포장 오. 그다음에 어떤 커뮤니케이션, 아, 정보를 전달해 주는 것도 하고요. 자, 이거 뭐 1번, 뭐 2번, 뭐 3번 이런 병렬 구조 같은 것들은요.
제, 문과대 숨겨져 있어요?
어디요? that이요? 여기잖아요. Ensure that 이렇게. 소비자의 주목을 얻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정보를 제공해 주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어떤 감각적인 자극도 전달해 주는 걸 보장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예쁜 포장 디자인 혹은 뭐 되게 뭐, 뭐야 이런 것들 되게 중요하다고요. 이러한 중요성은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제조업자들이요 엄청 신경 쓰는 거야. 뭐 할 때? designing new package, 새로운 포장을 뭔가 디자인할 때 되게 중요한 거예요. NCT 포카를 봤을 때 그 막 형광색 반짝반짝 빛나는 비닐 속에 들어있잖아요. 유희왕 카드 같은 거 되게 반짝반짝 빛나는 포장에 들어있잖아요. 막 깠을 때 그 느낌.
아닌데요.
슬라임 같은 경우 너네 슬라임 많이 했죠? 너네 슬라임 세대 아닌가요?
아니요.
그 전 세대인가요?
저희 천사점토 세대.
나이가 많이 들었네. 너네 뭐해 뭐 하고 놀았어요, 초등학교 때?
나 그런 거 안 만졌는데.
천사점토.
천사소녀 네티요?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
천사점토.
아, 천사점토 아니, 슬라임.
점토?
아니 그거
아니, 근데 슬라임은 아니야. 왜냐면 내가 나이가 더 들어서 너네 그 정도는 아니고.
아니에요. 저희 때도 그거 만드는 거 유행이었어요.
아, 천사점토 그걸로 미니어처.
아, 우리 미니어처 맞아.
아, 맞아, 미니어처.
아, 점토로?
레진아트 이런 거.
어, 레진.
레진아트 이런 거요?
폴리머 클레이. 달려라 키친.
달려라 키친. 아, 그게 점토로 만드는 거야?
아, 미니어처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 그 유튜버예요, 유튜버.
진짜 조그마한 걸로 요리해요.
아, 그러니까 그게 뭐가 중요해? 아무튼 그랬다고. 그러니까 그런 걸, 그러니까 처음 그 달려라 키친의 그 포장 너무 중요하죠. Literature가 문학이 아니고 이것은 뭐야? 문헌이에요, 문헌. 어떠한 참고 자료들 같은 느낌이에요. 꼭 문학 아니, 그냥 문헌이라는 뜻도 있다.
중요한 거예요?
한번 기억해보자 그겁니다.
네.
이러한 영역, 그런 포장에 관한 그런 문헌들, 어떤 그 참고 자료들은요. 뭘 강조하냐면 똑같이 계속하는 거야. important 중요성인데 그 패키지 포장 디자인의 중요성을 강조하죠. As part of the total 그 전체 상품의 일부분이야, 포장 자체가. 너무 중요하다고 이런 걸 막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문헌들은요. little이니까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입니다. 거의 집중하지 않죠. attention 어디 어디요? 어디에? impact of 이 나왔죠. 여기 밑줄입니다. 빨간색이요. Consumers experience 그 소비자의 경험이요. 경험이요. 포장에 있는 소비자의 경험. 어디에? The evaluation of the 상품 그 자체의 평가에서 포장에 대한 소비자의 경험에 대한 영향력에는요, 거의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죠. 예쁘게 만드는 거 물론 좋은데 어떤 거야? 이 소비자 경험에는 관심을 좀 덜 가졌다고. 근데 가장 처음에 이거에 관심 있는 게 어디예요? 그 유명한 애플, 아이폰 이런 것들. 그 포장 와, 쏙 열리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그냥 툭 열리는 게 아니야. 쫙 열리잖아. 알죠? 아이폰, 아이폰, 아이폰. 너 처음에 깠을 때 그러잖아. 이렇게 쏙 올라오잖아. 그런 경험들 막 미쳐버리는 거죠. 막 그렇게 공기가 들어가면서 이게 쏙 부드럽게 빠진 느낌. 그다음에 이걸 쭉 뺐을 때 그게 이게 쫙 열리는 그 느낌. 나만 흥분해서 지금이요? 너네는 어떻게 이렇게 무미건조하냐, 인간들아. 그런 것들. 그러니까 소비자의 경험은 조금 더 주의를 덜 기울였다. 다음 갑니다.
이거 뭔 말이에요?
아이고.
어? 그러니까 뭐냐, 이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디자인도 물론 중요한데 그 디자인을 까는 그 맛, 그거는 좀 뜯는 맛이 중요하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반응 좀 해줘라.
이거는 쌤이어서 정말 완전 공감할 수 있는 뭔가 쌤이 뜯는 맛을.
에?
그 경험이라는 건 range from 슥슥슥슥 to B야. 약간 여러분 편해. From A to B가 좀 멀어요. 이런 거 잘 봐야 되죠. 이러한 경험이라는 건 간접적인 경험이야. 단순히 visualizing the product에서 어떤 그림 속에서 그냥 상품을 보는 것, 이런 간접적 경험, 오, 포장 예쁜데 눈으로 보는 거, 뭐 없이 어떤 신체적인 상호작용 없이 그림만 보는 것부터, 물론 그것도 포함되는데 여기까지요. 직접적인 경험까지 다 가는 거죠. Of handling, 뭐 하는 거야? 손으로 막 이렇게 만져보는 거, 혹은 using the 그 상품을 사용해 보는 거예요. 그다음 뭐 그 패키지도요. 이런 거죠. 이런 직접적인 경험까지를 담아내는 거지. 갔다 와. 갔냐? 다 했냐? 해. 응, 알았어. 됐어. 수고하고. 수요일날 봐. 응.
네.
연구자들은 뭐 하는 거예요? 제안하는 거예요. 제안하죠. 가치 있는 통찰력이라는 건 얻어질 수 있대. 자, 진짜 중요한 건 뭐로부터예요? Exploring a consumer's evaluation 뭡니까? 뭐예요? 소비자의 평가를 한번 탐구해 보는 거라고요. 뭐에? 그 패키지에.
여기 왜 살짝 지워져 있어요?
어휴.
지워져 있어요?
네.
지워져 있네요.
네.
자, 해볼게. 여기까지 가볼게요, 일단. 그래야 좀 편해. 여기부터 봐. 이거부터 볼게요. 단순히 포장 그 자체 그림을 보는 것 대신에 패키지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 후에 그것의 내용과 패키지의 소비자 평가를 탐구해 보는 게 뭐하다? 중요하다. 탐구하는 것으로부터 이 통찰력이라는 게 얻어질 수 있다. 그냥 보지 말고 경험하자. 직접 경험하자. 요게 5 다시 몇 번이냐 이게?
8번.
8번입니다.
나만 instead of 안 보여?
응.
아, 저기 있구나.
감각 저기 해석에 감각 자극이라 돼 있어.
바꾸세요. 감각으로 바꾸면 돼요. 감가적인 상관없죠. 포장은 뜯는 맛이 중요하지?
두 번째 해석 두 번째.
그렇습니다. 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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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
감가 자극.
감각 자극이라고요.
음,
진짜 발 진짜 전조 봐.
어,
자, 볼게요. 자, 금방 끝나요.
어,
금방 금방 끝나버립니다. 이렇게 쉬었다 할게요.
네.
마지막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게.